네, 제3강 이어서 강의하겠습니다. 이번에는 Sample Summary Statistics를 뽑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이 왜 필요하냐? 보통 우리가 대상의 특성을 알기 위해서 표본 샘플링을 하죠. 보통 평균과 표준 편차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표본에 대한 평균, 표본에 대한 표준 편차입니다. 가령 우리가 호수가 있는데 이 호수에서 굉장히 다양한 물고기들이 살고 있다 라고 합시다. 그럼 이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 블루길을 잡는다고 했을 때 크기가 똑같은 것만 나오진 않을 거예요. 굉장히 큰 놈도 있고 작은 놈도 있고 그럴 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한 개수로 잡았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정규분포 모양을 이루게 됩니다. 통상. 아마 여기 있는 물고기 모두를 전수로 잡지는 못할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충분한 개수를 취한다면 이 호수 안에 살고 있는 블루길의 평균 길이는 얼마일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추정하는 것들은 어렵지 않을 겁니다. Summary Statistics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평균 mean이죠. 그 다음에 표준 편차, standard deviation이죠. 그 다음에 variance, 분산입니다. 평균과 표준 편차는, 표준 편차와 분산은 이 제곱 또는 square root 관계 있죠. 이거 말고도 coefficient variation이라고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건 통계학 개론 시간에 잘 배우셨을 거예요. 평균은 뭐냐? 평균은 그 집단에서 가장 typical한 사람이 또는 물고기가 아무튼 그 대상에 대한 그 수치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상이죠. 가상의 겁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 남성의 평균 키가 얼마냐라고 했을 때 뭐 있을 겁니다. 또 우리나라 남성의 체중이 얼마냐 있을 겁니다. 근데 그 키에 그 몸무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통계 속에 존재하고 있는 가상의 사람이죠. Standard deviation이나 또는 variance나 이거는 이 데이터가 얼마나 많이 퍼져 있느냐에 대한 지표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여러분들이 초등학교나 아니면 중학교에서는 산포도라는 말을 배웠을 겁니다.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느냐를 알려주는 것인데 보통 평균 플러스 마이너스 표준 편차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평균 32를 바탕으로 해서 이 얼마나 많이 퍼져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제가 여기에 있는 그런 그 통계량이라고 말합니다. Statistics는 모집단을 그 크기를 우리가 가늠하기 위해서 mean을 쓰고요. 표준 편차를 쓰고 variance를 쓰는데 이 전수조사를 하지 않는다면 알 수가 없습니다. 모집단의 평균을 뮤라고 보통 표시하고요. 이것을 전수조사하는 것이 너무 비용이 크고 힘이 드니까 표본을 뽑아서 그 평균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표본의 평균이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xbar라고 표현합니다. 마찬가지로 모집단의 standard deviation이 있는데 이렇게 시그마로 표시합니다. 거기에 상응하는 샘플의 standard deviation은 S로 표시를 하고요. Variance는 거기에 대해서 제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standard error라는 것들도 있는데 standard deviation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요 수치상으로 상당히 유사하지만 또 square root n에 해당되는 그런 차이만큼 그 곱해주면 되긴 하는데 이 standard error는 산포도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떤 우리가 표본을 통해서 평균을 알았다. 그럼 그 평균이 얼마나 정확할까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본다면 이 standard error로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population mean이 우리가 측정한 것이 있는데 그 true population mean은 의 95%의 신뢰도 구간이 어디에서 어디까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평균의 sample mean이 15.2다 라고 한다면, 그래서 standard error가 0.82라고 한다면 아마 14.5에서 16.0 사이에 true mean이 있을 거다. 얼마만큼의 확률로? 95%의 확률로. 이렇게 어떤 추정치에 대한 marginal error를 표현할 때 우리가 standard error를 씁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하겠으니 이렇게 standard error와 standard deviation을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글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R로 연습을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데이터가 있을 때 그 데이터의 어떤 typical한 값을 알아내고 또 산포도를 알아내고 하는 그런 것들을 수치로도 할 수 있지만 그래프로 할 수 있죠. 자, 여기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법, graphical 방법이 box plot입니다. Box plot에서 이렇게 표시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여기에 있는 요 그 수염 해당되는 부분들을 나는 95%를 쓰겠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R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씁니다. 보통 여기가 median이고요. 여기가 75 percentile, 25 percentile, 그리고 그 1.5배 해당되는 부분이 여기가 이제 위쪽에 있는 수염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 벗어난 것들을 우리가 outlier처럼 보이게끔 그린 것이 box plot의 디폴트다. 하지만 이것은 연구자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 경우에는 노트에다가 써줘야겠죠. 이 정도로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 분포와 그다음에 통계 추정, group mean comparison 해볼 텐데 R 연습을 좀 해봐야겠죠. 마치기 전에 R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거 다 설치하셨고 라이브러리 실행시켰다고 한다면 요 math라는 라이브러리를 한번 우리가 올려볼게요. 메모리 올리고 하는 이유는 이 survey라는 내장 데이터를 우리가 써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예제로 쓰려고 하는 것들인데요. 아마 심리학 그 수업인지 통계 수업인지에 관련된 학생들의 데이터를 모은 것입니다. 일단 우리가 여기서 데이터의 그 구조를 보면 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손, 오른쪽 손, 뭐 펄스, 운동 여부가 이제 exercise 있어, 뭐 자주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smoking도 뭐 이렇게 status가 나와 있는데, 자, 맥박수. 이 데이터 안에 펄스라는 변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평균을 한번 해본다면 74.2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mean이라고 된 것은 sample mean입니다. 모집단의 mean은 아니죠. 흔히 우리가 쓰는 것들이 대부분 표본이기 때문에 요거는 표본의 sample mean에 해당된다. 자, 그러면은 mean 말고 우리가 데이터의 그 summary statistic을 하는 것들은 quantile도 있습니다. quantile이라고 하는 것들은 25 percentile, 예, quantile 하나죠. 50 percentile 역시 quantile 하나입니다. 이렇게 어떤 분위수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quantile로 표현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50 percentile은 median이죠. 자, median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72.5. 이 두 개의 값이 상당히 가깝죠. 여러분들이 rule of thumb으로 나중에 데이터를 그래프로 표현한다면 정확하게 알겠지만 이렇게 그 전이라도 평균과 median이 굉장히 서로 가까우면 이거는 normal distribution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 위에 16번 라인에서 제가 이제 median만 뽑아보라 했는데 그렇지 않은 디폴트 쓴다면 이렇게 각각에 대한 minimum, maximum, 그 다음에 interquartile range와 median을 같이 뽑아줍니다. 자, 분산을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에 na.remove라고 하는 옵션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 이 안에 missing이 있을 경우에는 그걸 빼고 계산하는 뜻이죠. 자, 당연히 얘를 제곱근 처리하면은 SD가 나오겠죠. 기본 함수 갖고 했고요. 그 다음에 psych라는 심리학에서 쓰는 패키지인데요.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통계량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Mtcars라고 있죠. 그게 변수가 여러 개 있는데 그 가운데 세 개만 뽑아서 한다면 그것이 나옵니다. 평균, 표준 편차, median, 그 다음에 그 극단치를 깎아낸 그때 통계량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standard error까지 나오는데 편하죠. 그래서 이걸 많이 사람들이 씁니다. 실제로. 저는 이전 시간에 요 scim을 썼는데 두 개가 조금 내용이 다르지만 뭐 용도에 따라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 mean, quantile, 또 이 SD 이런 것들을 길게 써줄 필요를 덜어주는 면에서 이 함수의 편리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아까 금방 요 survey라는 데이터에 한번 볼게요. survey라는 데이터에 exercise 하는 부분이 몇 개씩 있나 봅시다. 자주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또 가끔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각각 서로 다르게 분포하고 있죠. 요거를 각각의 그룹으로 보고서 각각에 대한 맥박수는 어떨까? 이러고 궁금할 수 있죠. 그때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tapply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내가 통계 처리하고 싶어하는 대상, 그 다음에 내가 끊어서 보고 싶은 인덱스, 그리고 나는 평균을 보고 싶다면 mean을 쓰면 되고요. Quantile 보고 싶다 quantile 쓰면 되겠죠. 실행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각각에 대해서 이걸 성별로도 같이 나눠서 보겠다. 두 개를 한꺼번에 조합으로 보겠다고 한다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요거 말고 또 다른 편한 또 함수가 aggregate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상당히 두 개가 유사하죠. 중간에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by라는 방식으로 묶어주는데 이게 복수의 그런 구분자를 집어넣어서 운동 여부와 운동을 하는 그런 어떤 정도와 성별로 나눈 조합을 바탕으로 해서 펄스를 계산해봐라, 평균을, 이런 뜻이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X가 바로 이 펄스의 평균들에 해당되는 값을 뽑은 것입니다. 저는 이전에 이제 그 aggregate도 했지만 summarize 갖고서 설명을 드렸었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survey라는 데이터 안에서 pulse, age 요 네 가지를 일단 뽑고 요를 구분자는 이 두 개를 쓰되 펄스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계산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거를 꼭 써야 될까라고 할 수 있는데 그 math라고 하는 아까 그 패키지를 실행시켰는데 그 안에도 select라는 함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가 혼동스러우니까 요 select는 dplyr 아래에 있는 것이다 라고 지정을 해준다면 R이 혼란스러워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자료를 summarize를 할 수가 있죠. 요 옵션은 그 유효 숫자 할 때 쓰는 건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시간상 여러분께 넘기고 다음으로 넘어간다면, 자, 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box plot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나오겠죠. 아까랑은 제가 그 PPT에서는 ggplot을 그렸는데 이 내장되어 있는 기본 함수로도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히스토그램도 그릴 수가 있죠. 제가 아까 median과 평균이 상당히 근접하면은 normal distribution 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보이죠? 이 빈도수에 관련된 빈도 분포입니다. 이 Y축을 확률 분포로 바꾼다면 이렇게 나오겠죠. 어떠한 그 측정치가 normal한 분포를 가지냐 안 가지냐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normality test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수치로 하는 normality test보다는 이렇게 히스토그램을 그려보고 또 QQ plot을 그려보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오류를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끔 수치에만 우리가 빠져 있으면 실제 데이터의 분포를 잘 놓칠 수가 있거든요. QQ를 이렇게 그려본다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파란색으로 그리시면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이 QQ놈과 QQ라인을 이용해서 이 선 위에 점들이 가까이 있으면 얘네들은 정규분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노적해서 점들을 quantile별로 쌓아 놓은 것입니다.
수치로 normality test를 하고 싶다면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그래도 뭐 권할 만한 것은 Shapiro Wilks test입니다. Shapiro Wilks test를 해봤을 때 p-value가 0.05보다 적다라고 한다면 귀무가설이 normality 한다이기 때문에 이게 0.05보다 적어버린다면 normal한 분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예, 당연히 normal한 분포를 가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 아래에 있는 것들은 그 standard error가 무엇이냐에 대한 것을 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 나름대로 정리해 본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세요. 이거는 이제 옵션으로 여러분들께 주는 거니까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주 빠르게만 설명한다면 제가 요 수치를 랜덤하게 한 10만 개 정도를 뽑되 평균이 175이고 표준 편차가 5가 나올 수 있게끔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10만 명이 살고 있는 어느 집단이 있다. 전수조사한다면 어떨까요? 그러면은 그 모집단의 평균이 되겠죠. 그러면 모집단의 평균에 해당되는 것을 알려면 어떻게 될까? 또 모집단에 해당되는 표준 편차를 알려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요 평균을 그냥 뭐 다 더한 다음에 n으로 나눠버린 거니까 여기서는 요 자체가 사실상 population mean이 되는 것이죠. 근데 표준 편차랑 분산의 경우에는 sample mean을, sample standard deviation과 sample variance를 구해줍니다. 요 VAR과 그다음에 SD라는 function이요. 이렇게만 하면은 샘플의 variance가 나오는 것이고요. 요거를 제곱하게 된다면은 샘플의 standard deviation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집단의 표준 편차랑 분산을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이 보건통계학 개론 시간에 배웠을 테니까 지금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10만 명이 있는 자료에서 내가 1만 명씩 10개를 내가 랜덤하게 뽑아보겠다. 그래서 그 10개가 10개의 그룹이 돼 있겠죠. 그 10개의 그룹의 평균이 있을 겁니다. 그럼 10개의 평균이 나올 것이고 각각 그룹에 대해서 분산도 나올 텐데 그것들을 자동으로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R에서 짜봤어요. 그렇게 본다면 그 10개의 1만 명씩 이루어진 10개 그룹의 평균은 얼마일까요? 네, 175입니다. 잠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모집단의 평균이 175죠. 그리고 샘플의 mean이 거의 똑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뽑았기 때문에 1만 개씩 뽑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M이라고 쓴 거는 뭐, large M이 뭐냐면 1만 명씩 이루어진 10개의 그룹이 있는데 그 10개 각각에도 평균이 있겠죠? 그 평균의 평균이 바로 여기서 이 86번 라인에서의 값에 해당되는 겁니다. 평균의 평균이 175다. 그러면 이 샘플 mean들이 10개 있는데 그것들의 표준 편차는 얼마냐? 바로 이것이 1.577에 해당됩니다. 이 값이 자, 위에서 우리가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우리가 이미 구해놨죠. 그 다음에 이 샘플에 10개라고 했죠. 그거 갖고서 우리가 표시해 본다면 우리가 추정하고 있는 standard error가 이만큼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계산해 보니까 이 굉장히 가까워요, 두 개가. 즉 standard error라고 하는 것들은 모집단에서 샘플링을 여러 번 했어요. 여러 번 하면은 각각에 대해서 샘플링한 것들, 샘플 각각에 대한 평균이 나올 텐데 그 평균의 표준 편차가 나올 겁니다. 그 평균의 표준 편차에 해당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필드에 나가서는 샘플을 보통 한 번 하죠. 특히 사람 데이터의 경우에는 여러 번 그렇게 샘플링을 할 수가 없어서 추정을 합니다. standard error를 여러 번 했다라고 치고 거기에 대한 논리적인 이론적인 그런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머지는 한번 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 강좌 마치기 전에 숙제를 한번 드릴게요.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잘 따라오셨다면 여러분들 그 웹노트에 들어가서 충분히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데이터를 두 개를 드릴 겁니다. 하나는 K3 test W가 있는데요. 이거는 제3기 국민환경보건기초조사 자료를 가공해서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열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person ID가 있고 요거는 phthalate 중에 DEHP라는 것인데 그것의 대사체입니다. 소변에서 측정한 것이고요. 소변에서의 카드뮴, 소변에서의 수은들을 요 사람에서 측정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아래로 내려가 있는데 wide form이죠.
우리가 여기에 물질 개수가 많이 늘어났다라고 하는데 옆으로 쭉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일종의 그 n은 그 column의 수는 적지만 일종의 wide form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얘를 long form으로 바꿔봐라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미션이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해서 만든 long form을 다시 원래처럼 바꿔봐라. 세 번째는 여기에 그 K3 Linfo라고 되어 있는 것은 뭐냐면, 자, 아까 그 person ID가 있었잖아요. 그 person ID가 쭉 있는데 이 사람은 누구에 대한 정보입니다. Baby group이 있고요. 연령으로 친다면 6세 미만이고 여자 아기다. 이런 식으로 쭉 아래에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이 person ID를 바탕으로 해서 합쳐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을 잘 들었다면 1번, 2번, 3번 푸는 것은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물질 우리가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성별로 평균을 한번 내보십시오. 뭐 그래프 그것도 좋고요. 하실 수 있다면 연령별, 성별로도 해볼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는 이런 식으로 그룹별 평균이 나왔을 때 그룹 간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 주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